안녕하세요. 전원주택박사입니다. 오늘은 전라북도 부안에 다녀왔습니다. 전북 부안군 주산면 백석리에 위치한 농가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주택이 보이고 있습니다. 검은색 지붕을 가진 주택이 오늘 주인공이고요. 오늘 주택은 무엇보다 토지가 아주 넓습니다. 오백 평이 넘는 토지 오백삼 점 구 평의 토지와 뼈대좋은 한옥주택 이렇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텃밭이 상당히 넓은 주택은 남서향을 바라보는 주택이고요. 경계와 면적 안내하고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택은 총 세 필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택이 있고 주택 오른쪽과 또 주택 뒤쪽에 넓은 텃밭이 있고 평평한 토지고 못 쓰는 부분은 거의 없습니다. 주택 총 면적 합계 오백삼 점 구 평이고 앞쪽에 도로와 접해 있으면서 주택은 남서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내용 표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전라북도 부안군 주산면 백석리에 위치해 있는 토지가 아주 넓은 한옥주택이고 대지 세 필지, 세 필지 모두 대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추가적인 건축을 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고 옆에 한옥이 있기 때문에 한옥은 그대로 두시고 또 신축으로 전원주택을 하나 지어서 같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건물은 주택이 이십이 점 육 평으로 되어 있고요. 토지는 등기가 있고 건물은 등기가 없는 미등기 주택입니다. 주택 내부 구조는 방 세 개에 욕실 하나, 주방, 창고로 이루어져 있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 수도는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택은 마루 기준으로 남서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오늘 주택이 위치해 있는 전라북도 부안군 주산면 백석리를 지도로 보겠습니다. 부안군청과 멀지 않은 곳이 이곳 주산면이라는 곳이고요. 버스 정류장은 도보 사 분 거리고 초등학교, 중학교가 주산면사무소에 있는데 차량 사 분 거리입니다. 부안군청까지는 차량 이십 분이고 부안 아이씨도 대략 이십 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주택 기준으로 주변 환경 살펴보겠습니다.
한적한 농촌마을에 위치해 있는 시골주택이고요. 면사무소와 가깝고 또 부안 시내인 부안군청 소재지까지는 대략 이십 분 거리입니다. 주택을 기준으로 주변에 무덤은 있고 철탑은 없고 축사는 삼백 미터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이제 제가 걸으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입 도로폭은 상당히 넓은 편입니다. 앞쪽 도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폭이 넓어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새로 짓거나 또 옆쪽 하우스 있는 쪽으로 추가적으로 건축을 하는데도 굉장히 유리한 부분이고요. 한옥주택이 있고 앞쪽에 넓은 앞마당, 옆쪽에 하우스 있는 부분, 그리고 그 뒤쪽 이렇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택 앞쪽 도로 쪽에 굉장히 넓은 창고가 하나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이곳 수도가인데 수도는 상수도 사용하고 있고 난방은 기름보일러로 난방을 하고 있습니다. 옆쪽에 하우스도 매매에 포함되어 있고 하우스 상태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일단 주택을 보기 전에 뒤쪽에 넓은 텃밭으로 가보겠습니다. 뒤쪽에 있는 텃밭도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고요. 대지 면적 전부 합치면 오백삼 점 구 평입니다. 주택 뒤쪽에 있는 장독대 두고 사용하던 공간이고 장독대 옆쪽으로 해서 또 일부 텃밭할 수 있는 공간이 또 있습니다. 바깥쪽에 위치해 있는 화장실이고요. 이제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장 끝쪽에 주방이 있고 주방 옆쪽에 욕실 공간이 있는데 조금 아쉽게도 이곳에 변기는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바깥쪽에 있는 변기를 사용했는데 여러분들이 주택을 매수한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조금 수리를 하면서 이쪽에 변기를 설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옆쪽에 있는 방이고 주택 내부 구조는 방 세 개에 욕실 하나 그리고 주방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곳이 두 번째 방이고 마지막으로 가장 오른쪽에 이쪽에 있는 방이 세 번째 방입니다. 오늘 주택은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전라북도 부안입니다. 전북 부안군 주산면 백석리에 위치해 있는 한옥주택입니다. 한옥도 포함되어 있지만 무엇보다 토지 면적이 전북 대지로 세 필지 오백 평이 넘습니다. 오백삼 점 구 평의 토지와 이 한옥주택 포함을 해서 매매가는 일억 원이고 더보기 눌러보시면 해당 부동산 연락처가 있습니다. 저희 전원주택박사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하나씩 꼭 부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